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간만에 돌아온 이쁜여자 코너 <laughs> 이수진 치어리더 코너, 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앞서서 우리 그 이수진 치어리더 고마워. <laughs> 고맙다는 말씀드리고요. 일단 소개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예, 치어리더고요. 자, 92년생입니다. 예. 자, 신체가, 170이 넘어? 나 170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얼굴이 너무 쪼만해가지고, <laughs> 키가 작은 줄 알았네. 얼굴이 좀 동그라신 분이 좀 키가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 자, 173이고요. A형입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인스타그램을 하고 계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모자가, 예, 세인트루이스인가요? 예, 오승환 팬이었나? <laughs> 오승환 선수가 잠깐 있었던 적이 있을 거야. 그렇게 잠깐 말씀드리고, 일단 귀엽네요. 예, 복장이, 예, 프로필 사진이 왜 이렇게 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간에 귀여워. 자, 일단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장면도 굉장히 좀 깜찍하네요. 예. 약간 사진을 조금 더, 예. 아, 이 실선이 하얘가지고, 예, 실선이 좀 안 보여서요. 굉장히 귀엽고 순하고 착하고 순한 그런 느낌이에요. 예. <laughs> 우리 수진 양이고요. 예. 아, 이거 눌러야 되는 거야. 예. 단축키로다가. 이거 되네요. 예. 자, 이게 전이고, 예. 이게, 약간 머리, 눈이 그 아이라인이라고 약간 그런 느낌이 없어도 이뻐. 여기 이제 위에를 이렇게 한 건가? 저희 화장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아무튼 이것도 이쁘고 이것도 이뻐요. 예. 고마워요. <laughs> 그런 말씀드리고요. 예. 웃을 때 너무 순하고, 웃지 않을 때도 심지어 지금 약간 뭔가 빡쳐 있는 그런 느낌일 수도 있거든요. 사실은 아, 나의 인기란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생각할 수 있는데도 굉장히 착해 보이고 순진해 보이고 순수해 보이는 그런 느낌. 예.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아, 이것도, 예. 약간 억지 웃음도 약간 신보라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억지 웃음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뻐. 예. 고마워요. <laughs> 수진양 고마워.
자, 아, 귀엽습니다. 예, 나도 한번 따라해 볼게요. 예, 나도, 예. 굉장히, 근데 미소가 굉장히 이쁘고 굉장히 좋은데, 약간 뭐라고 할까, 이 부분이 약간 이렇게 약간 억지로 웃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조금 있는데, 아무튼 이뻐요. 예. 자, 이쁘면 장땡이야. 여기, 약간 그런 느낌, 놀라는 그런 느낌. 네, 춤추다가 이제 걸그룹 댄스 중에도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이런 댄스 있는데, 아무튼 있어. 알 거야, 아마. 귀여운 표정, 귀엽고 착하고, 성격은 잘 모르지만 아무튼간에 화면상에 비친 모습 굉장히 순하고 착하고 순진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예. 많은 남성 팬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 삼성이 왕조 시대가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 우승할 수밖에 없어. 이건 약간 김세희 아나운서 느낌도 조금 있습니다. 예, 이렇게 살짝 웃는데 너무 이뻐. 아까 전거에 비해서 화장을 좀 연하게 한 것 같은 그런 느낌. 예. 고마운 분이에요. 예, 외모 자체가 너무 감사해요. 예. 아, 끝났군요. 예. 자, 벌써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이수진 치어리더 이쁜 여자 간만에 돌아왔죠? <laughs> 많은 분들이 좀 기대하고 있었을 것 같고 기다리고 있었을 것 같은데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편으로 돌아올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laughs> 수진 양이 너무 이뻐서 더 좋은 편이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간에 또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